아니, 이 가격이 실화야? 오늘 진짜 가성비 갑인 펜을 하나 추천해드리려고 합니다. 영상 끝까지 함께 해주세요. 안녕하세요, 이니글씨입니다. 오랜만이죠? 책속의한줄, 오늘 소개해드릴 책은요, 김영우님의 차라리 이기적으로 살걸 그랬습니다. 이 책입니다. 오늘은 책 속에 있는 한 이야기를 들려드리려고 합니다. 한 부부가 부부싸움을 하게 되는 것에 대한 이야기인데요. 먼저 상황을 조금 설명드리자면 아내의 입장은 그렇습니다. 아침에 남편이 작은 실수를 해서 화가 났는데 출근하는 남편을 붙잡을 수가 없어서 사과만 받고 지나갔다고 합니다. 그런데 내심 마음에 걸렸던 아내는 저녁 식사를 하면서 한 번 더 짚고 넘어가야겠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렇게 화해를 하기 위한 대화가 점점 감정적으로 변했고 결국 부부싸움을 하게 됩니다. 남편의 그런 행동이 화가 났던 아내는 안방이 아닌 작은 방으로 들어가게 되고 결국 따로 잠을 청하게 됩니다. 다음날 아침이 돼서 남편이 출근하는 소리를 들었지만 아내는 남편의 얼굴을 보기가 불편해서 나가지 않았다고 합니다. 그렇게 남편이 출근하고 나서야 밖으로 나온 아내는 그래도 저녁 식사를 하면서 다시 대화를 해야겠다라는 생각으로 보통 일곱 시 반이면 도착하는 남편을 위해 저녁을 준비합니다. 그런데 여덟 시가 될 때까지 남편한텐 연락이 없었죠. 화가 난 아내는 음식을 치워버리고 티비 앞으로 갑니다. 아홉 시가 넘어서야 남편이 도착을 했고 도착한 남편이 안방문을 쾅 하고 닫으면서 들어가 버리는 것이었습니다. 그 쾅 소리에 너무 화가 난 아내는 또다시 작은 방으로 들어가게 되었죠. 그리고는 집 밖을 나선 남편이 새벽 한 시가 다 되어서 술에 취해서 들어온 것을 알게 됩니다. 다음 날도 그 다음 날도 일은 반복되었고 남편과의 대화는 없었다고 합니다. 이번엔 남편의 입장에서 이야기를 해드릴게요. 아내와의 저녁 식사 자리에서 아내가 아침에 있었던 실수에 대한 이야기를 다시 꺼내니까 아침에 사과까지 한 일을 왜 또 이야기할까? 자존심이 상했고 결국 대화는 싸움으로 번지게 됩니다. 다음날 아침이 돼서 식사를 준비하려고 주방으로 갔지만 아무것도 없었습니다. 이른 아침부터 밥도 못 먹고 출근을 해야 하는지 남편은 이해를 할 수가 없었죠. 보통은 여섯 시 삼십 분이면 퇴근을 하는데 그날은 일이 많아서 여덟 시에 퇴근을 했습니다. 그래도 남편은 집에 돌아오면서 어차피 저녁을 같이 먹을 테니까 어렵지 않게 화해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런데 도착한 집에서 아내는 식사 준비도 하지 않고 티비를 보며 웃고 있는 것이었습니다. 이 상황에 너무 화가 난 남편은 문을 쾅 닫고 안방으로 들어가 버렸습니다. 뒤이어 작은 방이 쾅 하고 닫히는 소리가 들려서 남편의 화는 점점 더 커지게 됩니다. 저녁을 먹지 못해서 배가 고팠던 남편은 집 앞 식당에서 늦은 저녁을 해결하고 우울한 마음에 친구를 불러서 술을 한잔하게 됩니다. 다음 날도 비슷한 상황이 연출되었고 살림을 손에서 놓은 듯한 아내와는 아무런 대화도 하지 않았다고 합니다. 이 싸움은 누구의 문제일까요?
책에 나와 있는 답을 들려드릴게요. 이 이야기의 핵심은 간결하다. 당신이 한 사람을 좋은 사람이라고 판단하면 그 사람은 정말로 좋은 행동과 태도로 당신을 대할 것이다. 그 사람은 당신 앞에서 점점 더 좋은 사람이 되어갈 것이다. 당신이 그 사람을 좋게 대하기 때문이다. 당신이 한 사람을 나쁜 사람이라고 판단하면 그 사람은 정말로 나쁜 행동과 태도로 당신을 대할 것이고 그 사람은 당신 앞에서 점점 더 나쁜 사람이 되어갈 것이다. 당신이 그 사람을 나쁘게 대하기 때문이다. 이 책에서는 부부싸움뿐만 아니라 다양한 사례들을 통해서 당신의 작은 믿음이 상대방의 삶을 바꾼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나를 너무너무 힘들게 하고 나에게 너무 나쁘게 대하는 사람이 있다면 한 번쯤은 나는 그 사람을 어떻게 대하는지 생각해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 같이 연습해 볼 문장은 당신이 한 사람을 괜찮은 사람이라고 믿으면 그 사람은 정말 괜찮은 사람이 된다 입니다. 그럼 이제 글씨 쓰러 가볼까요? 진짜 가성비 갑인 펜을 하나 추천해 드리려고 합니다. 짠! 오늘 소개해드릴 펜은 다이소 붓펜입니다. 펜이 두 개가 들어있는데 천 원이에요. 천 원. 한 개에 오백 원밖에 안 하는 겁니다. 너무 저렴하지 않아요? 이 붓펜은 저번 영상에서 잠깐 소개시켜드렸던 적이 있었는데요. 정말 깔끔하게 붓펜 두 개가 딱 들어있어요. 브러쉬 펜이라고 적혀있고 제가 기대를 안 했는데도 정말 만족했던 포인트는 짠! Made in Korea입니다. 자랑스러운 한국 제품이죠. 하지만 아쉽게도 이 펜도 모필 타입의 붓펜은 아니고 스펀지 타입의 붓펜이에요. 지난번 영상에서 사용했을 때 사용감이 약간 제노랑 비슷했어요. 짠! 그래서 제노 붓펜처럼 잘라봤습니다. 이 펜을 소개시켜드리려고 하는 진짜 이유가 여기 있어요. 천 원이면 싸다고 했던 제노 붓펜보다도 훨씬 싼 붓펜이 등장했습니다. 이거 정말 혁신이지 않나요? 그래서 오늘은 이 붓펜을 자르는 법도 알려드릴게요. 준비물은 가위만 있으면 돼요. 붓펜을 이렇게 잡아준 상태에서 약간 사십오 도, 사십오 도 정도 기울여 주시고 잘라주시면 됩니다. 보여드릴게요. 안쪽에서 삼분의 이 지점 정도에서 잘라주시면 돼요. 이렇게 잡고 싹둑 잘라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끝에 잘 안 잘린 부분은 한 번 더 이렇게 방향을 바꿔서 이렇게 사선으로 잘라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약간 사선으로 깨끗하게 잘린 게 보이시나요? 이거보다 조금 더 각도가 있게 잘려도 괜찮아요. 이렇게 자른 붓펜은 잘려졌을 때 긴 부분을 아래로 오게 해서 써주면 지그펜처럼 세로획은 굵고 가로획은 얇게 쓸 수가 있어요. 반대로 사선으로 잘라줬던 그 면을 활용해서 쓰게 되면 가로획은 굵고 세로획은 얇은 선이 나옵니다. 붓펜을 꼭 사선으로 잘라야 하는 이유가 있나요? 네, 있습니다. 제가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리려고 사선이 아닌 모양으로 잘라봤습니다. 이렇게 수직으로 바로 잘라버리게 되면 이렇게 쓸 때는 문제가 되지 않지만 옆으로 쓸 때 이런 식으로 획의 표현이 되지가 않아요. 두 가지 버전으로 쓰고 싶다라고 하신다면 대각선 모양으로 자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자, 그럼 이렇게 자른 다이소 붓펜을 가지고 오늘의 문장을 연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스펀지 타입의 붓펜은 저번 영상에서 설명해 드렸던 것처럼 귀여운 글씨나 단단한 글씨를 쓸 때 정말 좋습니다.
너무 귀엽게 잘 써지지 않나요? 제노 붓펜하고 다이소 붓펜의 가장 큰 차이를 알려드리자면 잉크의 농도가 다릅니다. 둘 다 수성 잉크이긴 하지만 제노 붓펜은 조금 더 쨍한 블랙의 느낌이고 다이소 붓펜은 약간 더 흐린 느낌이에요. 그리고 또 한 가지 차이는 다이소 붓펜이 조금 더 힘이 없는 느낌이에요. 이렇게 펜을 눌러봤을 때 펜이 눌리는 느낌이 제노 붓펜은 조금 더 텐션이 있는 느낌이고 다이소 붓펜은 그냥 누르는 대로 눌리는 느낌이에요. 대신에 보시는 것처럼 나오는 잉크량이 제노 붓펜이 훨씬 많습니다. 뭐 이 정도면 큰 차이 없이 쓸 수 있다, 이렇게 봐도 되겠죠? 오늘 연습할 문장이 좀 길죠? 당신이 한 사람을 괜찮은 사람이라고 믿으면 그 사람은 정말 괜찮은 사람이 된다. 여기서 이 괜찮은 사람의 포인트를 주려고 합니다. 이렇게 긴 문장은 줄을 나눠서 써주시는 것도 좋은 방법이에요. 당신이 한 사람을 괜찮은 사람이라고 믿으면 그 사람은 정말 괜찮은 사람이 된다. 이렇게 세 줄로 한번 써보겠습니다. 짠! 이렇게 글씨를 완성해 보았습니다. 이번에는 더 문장을 짧게 끊어서 아래로 길어질 수 있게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오늘은 다이소 붓펜으로 두 가지 구도의 캘리그라피 문장을 연습해 보았습니다. 정말 추천하는 붓펜이니까 혹시 다이소 가실 일이 있다면 꼭 한번 사서 연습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